안녕하세요. 자동차 안전도 평가 홍보대사 떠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자동차 안전도 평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자동차 안전도 평가는 자동차의 충돌 안전성, 외부 통행자 안전성, 사고 예방 안전성 세 개 분야의 평가를 통해 자동차의 안전도를 평가하는 제도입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충돌 안전성 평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충돌 안전성 평가는 탑승객의 인체 상해와 충돌 안전장치 및 차체 구조 안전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이는 불가피한 충돌 사고 시 탑승자 안전에 가장 직결되는 차량의 충돌 안전성을 평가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됩니다. 제가 탑승한 자동차의 충돌 시험 과정을 공개합니다. 충돌 안전성 평가는 정면 충돌, 부분 정면 충돌, 측면 충돌, 기둥 측면 충돌, 어린이 안전성, 좌석 안전성, 좌석 안전띠 경고장치, 첨단 에어백 장치, 원측면 충돌 안전성, 총 9개 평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동차 안전도 평가 홈페이지에서 내 자동차 안전도 평가 결과를 확인해보세요.